한 외국인이 한국에서 등산하고 자신의 나라와 비교해 없거나 있는 의외의 것들이라며 영상을 올렸습니다. 첫 번째, 한국 산엔 위험한 짐승이 없다. 등산하는 한국인의 가방 안에는 곰덫은 없고 오로지 먹을 것만 가득하자 크게 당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해당 외국인은 등산하던 남성에게 산짐승을 만나면 어쩌려고 호신용품은 하나도 없고 먹을 것만 있냐? 라고 물었더니 제일 무서운 건 배고픔이다 라고 답해 큰 웃음을 주기도 했습니다. 모든 나라의 산에는 독사나 곰 같은 산짐승이 많아 정말 위험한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나라는 최고로 위험한 것이 배고픔이라고 할 만큼 매우 안전합니다. 두 번째, 야간 등산이 가능하다. 보통 높지 않은 우리나라 산들은 길이 잘 정비되어 있기 때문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낮이나 밤이나 언제든 등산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런 나라는 전 세계를 놓고 봐도 한국이 거의 유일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등산을 산책 마냥 갈 수 있다. 어느 지역에서 살든 집 근처엔 항상 산이 있습니다. 많은 학교의 교과에 산이 들어갈 만큼 말이죠. 그러다 보니 한국 사람들은 산을 굉장히 흔한 것 중 하나로 보는데 해당 외국인은 이런 한국을 두고 축복받은 나라라고 표현했습니다.